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기예보를 확인을 못했고 날이 흐려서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바로 비가 와서 지금 텐트 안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텐트 안의 모습입니다. 오늘 캠핑장 예약할 때는 전기까지 사용한다고 해서 전기료까지 5,000원 지불을 해서 집에서 스탠드까지 들고 왔고요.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전선 멀티탭 가져온 거를 연결해서 지금 집에서 가져온 스탠드를 켜놨습니다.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제가 이 텐트를 사면서 이게 방수가 잘 되는지 확인을 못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비가 안에 들이치지 않고 있고요. 비가 새거나 그런 건 지금 전혀 현재 없습니다. 전혀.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제 그게 좀 걱정인데 지금은 좀 바람이 조금 잦아들었는데 아까는 바람이 많이 부니까 텐트가 이제 들리면서 비가 들이치지 않나 이게 걱정이 좀 되긴 하더라고요. 우선 안에 짐을 다 들여놨고요. 지금 현재 지금 신발도 지금 젖을까봐 들여놨고요. 안에 지금 이게 다 들여놓은 모습입니다. 아까 저거 이제 밥을 먹고 씻을 틈이 없어서 바로 그냥 안으로 들고 들어왔고요. 오늘 또 제가 일기예보를 확인 못한 관계로 우산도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비가 와서 지금 돌아다니고 하고 하지는 못하고 있네요. 이건 다 지금 안에 들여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텐트 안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매트는 지난번에 누가 매트가 너무 얇다고 얘기를 하시길래 집에 있는 매트를 하나 좀 들고 왔습니다. 이건 집에 있는 매트 들고 왔고, 아직까지는 좀 쓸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전기를 사용한다고 이제 얘기한 건, 전기를 사용하기로 하고 이제 결제까지 한 거는, 전기장판까지 이제 저녁에 추울까봐 전기장판까지 이제 집에서 가져왔는데, 우선은 지금 비가 와서 전기장판은 차에서 아직 꺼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전기장판이 젖으면 좀 문제가 좀 집 처리하는데 좀 심각할 것 같아서 전기장판 아예 차에서 꺼내서 깔지 않았고요. 지금 이제 비 오는 거 보고 이렇게 이제 버텨보다가, 빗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버텨보다가 혹시 만약에 저녁에 비가 잦아들고 비가 그치면 전기장판을 꺼내서 이제 여기서 밤을 새든가 하고요. 만약에 이제 계속 비가 많이 오고 이 텐트가 그 비를 견디지 못하면 좀 철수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지금 안에 들어와 있어요. 비가 와서.
바람이 불고 있죠, 텐트가. 네, 이렇게 해서 저 밑에 부분은 이제 이 텐트 밑에 부분에 지퍼가 달려있지 않아서 저까지 이제 들뜨는 것까지 막을 수는 없고요. 보통 보면은 이제 고급형 텐트들은 우천시에 씌우는 천막이 또 위에 따로 있던데, 이거는 이제 그런 게 없어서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비가 셉니다. 만약에 지금 좀, 네, 이렇게 비가 지금 흘러서 들어오고 있는 거 지금 보시면, 네, 흘러내리고 있죠? 네, 비가 지금 새고 있고요. 지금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다른 데는 제가 비가 새는 걸 확인을 못했고, 딱 요 부분이 지금 계속 비가 새요. 요 부분이 계속 비가 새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지금 하고 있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오니 지금 나가가지고 비 맞으면서 지금 텐트를 접기도 그렇고, 어쨌건 이 부분 때문에라도 뭔가 조치를 취해서 나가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짐 챙기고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만약에 비가 오고 있는데 짐을 챙기고 그러면 짐들이 다 젖겠죠? 그래서 지금 고민하다가 지금 생각난 게, 네, 이쪽도 새네요. 네, 몰랐는데 역시 뒤에서도 지금 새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새서 들어오네요. 여기 침낭에 벌써 많이 떨어졌네요. 저기 뒤쪽에도. 네, 이런데 지금 새서 들어오고 있어요. 역시 바느질 부분이 지금 새는 것 같습니다. 침낭을 좀 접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을 하다가 지금 생각난 게, 비상용 담요가 좀 생각났습니다. 네, 지금 비방울 뚝 떨어지는데 비상용 담요가 생각이 났고요. 비상용 은박 담요를 제가 고민을 해서 비상용 은박 담요를 <coughs> 샀습니다. 비상용 은박 담요. 이 비상용 은박 담요를 덮어 씌워야 될 것 같아요. 덮어 씌워야 될 것 같고, 비상용 은박 담요. 그리고 이제 이 덮어 씌우려면 묶어놓을 줄이 필요한데 지금 줄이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 역시 또 파라코드 생존 팔찌 이거를 풀러서 사용해, 아, 내 물방울 지금 얘기하면서도 물방울이 떨어지는데, 파라코드 생존 팔찌 이거를 좀 사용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만드는데 좀 힘이 들긴 했지만 결국 이런 데 사용하려고 이걸 하는 거니까 계속 비가 젖어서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걸 활용해서 이걸 덮어 씌워가지고 비가 새는 걸 막는 것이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애초에 이 파라코드 생존 팔찌의 용도가 이런 거니까 오늘 생존 팔찌를, 이거 카키색 생존 팔찌를 하나만 차고 왔는데 이걸 풀러서 지금 이걸 활용을 해야겠어요. 잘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더 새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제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네, 지금 말하는 순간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하여튼 이 텐트는 지금 제가 산 조아캠프 텐트는 비가 셉니다. 그래서 이 조아캠프 텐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 방수 대책, 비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대책들을 세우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파라코드 생존 팔찌를 해체해서 여기서 파라코드를 얻어야 되겠습니다. 파라코드를 얻어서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덮어씌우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지? 찍히네. 생존 팔찌 해체하고 있고 지금 이 와중에도 지금 계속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안에. 생존 팔찌는 애시당초 원래 응급용으로 사용하기로 한 목적 달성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라코드 생존 팔찌, 제가 이제 니들로 짠 검정색 생존 팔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해체할 때 시간이 오래 걸려서 보기에는 멋있지만 그거는 아무래도 급할 때 해체할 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좋지 않은 것 같고요. 트라일로바이트, 예전에 코브라 바이트 이런 것들이, 아, 코브라 바이트는 아니죠, 죄송합니다. 코브라 매듭 같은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건 필요하면 다시 만들면 되니까요. 그리고 지금 네, 빗방울 막 떨어지는, 가끔 떨어지는 빗방울 잡혔나 모르겠는데 빗방울이 뚝뚝 떨어져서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이 좀 급합니다. 이쪽에도 지금 뒤에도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뒤에도 지금 빗방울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네, 지금 이 비가 언제까지 올까요? 네, 손잡지를 해체하겠습니다. 2m 7, 80 정도 되는 로프를 얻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길게 당겨 묶는 건 힘들 것 같으니까 텐트 모서리, 네, 모서리, 네, 팍 박은 데다가 이거 선을 paracord를 4분할해서 묶으면 될 것 같아요. 3m니까 4분할하면 한 75cm 정도. 네, 이제 거의 다 해체했습니다. 거의 다 해체했고, 네, 이제 버클 요거 하나 빼면 되죠. 네, 이제 버클 다 해체했고, 이제 줄을 2m 80짜리 줄을 얻었습니다. 2m 80짜리 줄을 얻었고요. 이거 이제 잘라야죠. 4분할해서 자를 생각입니다. 네. 지금 모라 나이프입니다. 모라 나이프. 네, 역시 잘 잘리죠? 모라 나이프 해가지고 paracord를 4분할 했고요. 라이터를 준비한 걸로 마무리는 져줘야죠. 그래도 풀리고 하면은 제가 힘들 수 있으니까. 네. 자, 그래서 이제 줄을 4개를 만들어서 다 양끝을 우선은 분리수거 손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비상용 담요, 이제 방수가 되는 건 확실히 맞았으니까 비상용 담요를 들고 나가서 뒤집어 씌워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비를 한번 맞긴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거 담요를 제가 지금 덮어 씌운 걸, 비상용 보온 담요를 덮어 씌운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밖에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천정에 비 새는 문제는 확실히 해결됐어요. 네. 확실히 안 셉니다. 근데 이제 나가서 작업하냐고 텐트 문을 열어놨더니 비가 좀 들이쳤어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가 좀 젖었습니다. 바닥을 제가 지금 수건이 큰 게 있으면 좋겠는데 수건이 큰 건 없어가지고 손수건으로 지금 바닥을 좀 닦아냈고요. 지금 바람막이 이제 입고 나갔던 바람막이도 지금 다 젖어서 바람막이도 좀 닦아내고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뒷정리를. 밖에 비 오는 걸 좀 보여드릴까요? 네. 비 오는 모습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카메라에 잘 안 잡히죠? 네, 이렇게 밖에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바닥을 닦고 이것도 좀 닦아내고 그동안 비도 와서 어쨌든 다행인 게 천정 문제는 말끔히 해결됐어요. 그게 가장 지금 운이 좋네요. 어쨌든 파라코드 생존 팔찌는 비상용 쓰려고 했던 자기 목적을 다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비상용 보온 담요는 체온 상승을 위해서 가져왔었는데 지금 이건 이제 천장에 덮어 씌우는 데 활용했고요. 그 보온 담요는 혹시 몰라서 제가 두 개를 챙겼기 때문에 사실 이걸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온 담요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어쨌건 이래서 제 급한 대로 비 새는 문제는 해결했습니다.